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최근에 수의사가 의료행위 중에 과실을 하지 않았음에도 보호자에게 손해배상을 하라는 판결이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수술 중에 반려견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보호자가 수의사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대구지방법원이 80만 원을 지급하라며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저희가 판결문까지 가지고 나왔는데 내용이 뭐냐면은 2017년생 비숑 프리제 뽀미가 2020년 12월 18일 혈뇨 증상으로 동물병원에서 치료를 받습니다.
네. 네.
그리고 10개월 뒤에 혈뇨가 재발했고 다음해 2월까지 간헐적으로 약물 치료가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2022년 2월 21일에 뽀미가 구토를 했고 엑스레이 촬영 결과 결석이 커진 게 확인이 돼서 식이성 위장염으로 진단을 하고 약물을 처방했지만 구토를 계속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호자의 요청에 따라서 다음날 새벽 4시에 결석 제거술을 시행을 했는데 수술 도중에 뽀미가 폐사를 하고 말았습니다.
맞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보호자가 수의사를 상대로 300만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했습니다. 법원으로 가기 전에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에서 먼저 판단을 내렸는데요. 사망에 대한 직접 원인은 수술 중에 발생한 마취 쇼크사다. 결석 제거 수술의 시행 자체나 수술 과정에서의 의료 과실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하지만 당시 뽀미의 만성 신부전 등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해서 수술 전에 마취 합병증 발생 가능성과 수술의 예후 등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서 보호자가 수술 진행 여부를 신중히 결정할 수 있도록 해야 했으나 그와 같은 설명 의무를 해태하였다. 이렇게 말하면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뽀미의 나이, 건강상태, 폐사 원인, 설명 의무, 소홀에 따른 수술 여부에 대한 선택권 침해 이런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서 위자료를 300만 원이 아닌 80만 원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호자가 저는 충분히 설명을 못 들은 것 같아요. 수의사 선생님 입장에서 설명 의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위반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자, 설명 의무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설명 의무라는 건 뭐냐면요. 의료행위를 할 때 환자 보호자에게 질병의 증상, 진료의 필요성, 진료 방법, 진료에 따른 위험, 예후 등을 설명해야 할 의무를 얘기를 합니다.
네.
환자 보호자는 이 설명을 바탕으로 헌법이 보장하는 자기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의사가 충분히 설명을 해줘야 그걸 듣고 내가 진료를 받을지 수술을 할지 말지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정을 한다라는 얘기인데, 만약에 충분히 설명을 하지 않으면은 보호자의 자기결정권이 침해됐다 이렇게 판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정확히 맞습니다. 수의사가 동물 진료를 할 때 지켜야 될 의무가 이 설명 의무 말고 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주의 의무인데요. 수의사로서 동물을 진료할 때 마땅히 취해야 할 의무를 뜻합니다. 근데 결국 수의사의 주의 의무 위반은 의료 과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근거 있는 방법으로 정확하게 제대로 진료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사건에서는 설명 의무 위반만 일부 인정됐기 때문에 주의 의무 위반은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수술 자체가 잘못되지는 않았다는 뜻이죠.
맞습니다.
자, 불가항력적인 마취 사고가 난 거고요.
네.
결국 수의사가 의료과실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온 겁니다.
맞습니다. 이 부분이 포인트인데요. 결국에 수의사가 진료, 수술을 아무리 정확하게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설명도 충분히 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희가 이렇게 설명 의무에 대해서 위클리벳 287회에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맞습니다. 이제 당시에는 사전검사가 좀 미흡했다. 그리고 적절한 응급조치를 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주의 의무 위반도 좀 인정이 됐습니다.
네.
플러스 마취 수술 동의서에 보호자가 직접 서명을 했음에도 설명 의무 위반까지 인정된 그런 사건이었죠.
저희가 설명 의무를 위반했다 이러면 처음에 딱 드는 생각이 보호자한테 동의 사인을 안 받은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게 동의 사인을 받았어도 설명 의무 위반으로 판결이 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실제 그런 판결이 나왔던 건데요. 당시에 수의사가 이 서명을 받을 때, 아, 이거는 그냥 형식적인 것이니까 그냥 사인만 하시면 돼요 라고 말한 게 이제 인정이 됐고요.
네.
실제로는 되게 정확하게 마취의 필요성, 내용, 예상되는 후유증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아서 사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설명 의무 위반이 인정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저희 사실 사람 병원 가도 간단한 수술 같은 경우에는 너무 보호자가 겁먹거나 또는 당사자가 겁을 먹으니까 아, 이 형식적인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그런데 이거 사실은 약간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군요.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설명 의무를 내가 다 했습니다라는 걸 수의사 측에서도 지금 입증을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수의사 선생님들 진짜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맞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드린 뽀미 사건은 2022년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자, 그런데 왜 2022년 여름에 수술 전 사전 설명 및 서면 동의 제도가 시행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대로만 하면은 그런 문제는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뽀미 사건이 있은 다음에 시행된 제도입니다.
그렇죠.
2022년 7월 5일부터 수술 등 중대진료 전에 설명 및 사전동의 의무화가 시행됐습니다. 이 수의사법에 따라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요.
그렇죠.
마취를 동반한 수술을 하기 전에 진단명, 수술의 필요성, 방법, 내용, 그리고 예상되는 후유증 또는 부작용, 그리고 수술 전후에 보호자가 준수해야 될 사항을 꼭 설명을 하고 보호자로부터 사인을 의무적으로 서면으로 받아야 되는 제도입니다. 대한수의사회가 제공하는 법적인 서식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직접 병원에서 서식을 만들어서 쓰셔도 되는데 이 법에 적혀있는 내용들을 반드시 거기에 담겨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수의사가 설명 의무를 다했다는 걸 스스로 입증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는 이게 법적으로 설명을 하고 사인을 받는 게 의무사항이 됐기 때문에 이걸 잘 준수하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설명 의무를 다했다는 걸 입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설명 의무, 법적으로 강화가 된 요 부분만 지키시면은 수의사 선생님들도 나중에 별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일선 현장에 계신 분들한테는 너무 번거로운 일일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수의사 선생님들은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얘기겠지만 보호자는 처음 듣는 얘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고, 아 그래 보호자는 처음이니까 내가 잘 설명해야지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나중에 좀 불미스러운 재판에도 연루되는 일이 요거만 지키면 없다고 하니까 서로에게 좀 좋은 방식이니까 좀 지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